안녕하세요. 본 영상은 방송 컨텐츠 진흥재단 일 인 방송 제작 스쿨 제사 기 라이브 방송 연습 중입니다. 저는 경주에서 멈추다 벽화 진숙이고요. 오늘은 대릉원에 와 있습니다. 어, 제가 즐겨하는 산책 코스 중에 하나인데요. 안녕하세요. 어, 본 영상은 방송 컨텐츠 진흥재단 일 인 방송 제작 스쿨에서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연습 중입니다. 저는 경주에서 멈추다 벽화 진숙이고요. 오늘은 음, 경주 대릉원에 와 있고요. 예, 보통 많은 분들이 천마총이 있는 장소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릉원이 위치한 곳은 어, 경주 황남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이 울타리가 있는 유일한 그 미추왕릉이 있고요. 또 황남대총이라고 어, 어, 주인이 누군지 모르는 북분 남분 해서 두 가지 쌍봉 낙타처럼 봉이 두 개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주인이 누군지 잘 모른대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그 카메라 렌즈 연습하면서 그냥 제가 원래 하던 산책 코스로 이렇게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제 좀 전에 후문을 통과했어요. 그래서 요 한 바퀴 도는데 시간은 그렇게 크게 걸리지 않고 문화해설이나 뭐 이런 거에는 욕심을 내지도 못하고, 또 그쪽은 사실은 뭐 제가 직접 하는 거보다는 선생님 모시고 언젠가 좋은 어떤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게 제는 그냥 영상 카메라 렌즈 연습하고 또 오랜만에 이제 이렇게 걸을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가 좋아요. 요쪽 길 이렇게 미추왕릉 가는 거 여기 보일래나? 예, 요 작은 쪽으로 쭉 들어가면, 그래서 지금 여기 다행히 그늘이 좀 있고요. 오늘 바람도 조금 잘 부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솔직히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. 거기다가 어, 뭐 관광지니까 입구에서 입장료를 받잖아요. 그런데 경주 시민은 프리패스잖아요. 그거 알고 난 다음부터는 여기는 그냥 제 정원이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산책할 때 너무, 여기는 그 경주 시내에 있는 첨성대 바로 앞에 있는 대릉원이에요. 대릉원은 안에 여러 왕릉이 있는데 그 중에서 미추왕릉이라고요. 그 신라시대 그 김씨들이 처음 임금을 한, 아니 그러니까 왕이 된 그, 그분을 모신 미추왕 모신 여기는 경주의 대릉원이에요. 대릉원이라 그러면 잘 모르시고 천마총이라 그러시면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그 경주 시내 천마총 대릉원 위치는 어디냐면 그 첨성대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. 그래서 많이들 놀러 오시고, 음, 저는 내일 그 A조 공부하러 서울 올라가거든요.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